난간이 없던 이 층 침대에서 무사히 육 일차 아침을 맞이했다.
여섯 시 삼십 분, 오십 분이네? 일곱 시예요, 지금?
계획보다 출발 시간이 늦어졌다. 오늘은 아예기까지 이십사 킬로미터를 걸을 예정이다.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본다.
하나요?
첫 마을 도착 후 아침 먹을 만한 곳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다.
무섭게 생겼는데? 알베르게인가?
빠에야 먹고 싶어요, 지금?
아니야.
언니의 젤리를 나눠 먹으며 조금 더 걸어가 보기로 했다.
넣어드릴까요?
약간 등극된 느낌이에요.
네, 까미노. 멋지다. 괜찮냐고 물어볼 수 있는 여유까지 정말 멋지다.
발걸음이 좀 다르다.
어떻게 저렇게 사뿐 이렇게.
이렇게 내가 걷는 것이다.
음, 스틱이 걷는 게 아니라. 어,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맑았던 하늘에 갑자기 비구름이 몰려왔다. 다행히 비가 많이 오진 않았고 마침 마을을 만나 이젠 정말 쉬어갈 타이밍이다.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고 계란빵인가?
발 상태가 엉망이다.
오른쪽이 더 심해요?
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여기 물집 또 잡혔어. 미쳤다. 아이고.
또 생겼어요?
똑같은데 또 생겼어.
한번 봐봐요.
여기 또 생겼고, 여기 지금 난리 났어.
아,
다시 해야 돼. 맛있게 먹어야 돼, 일단.
일단 먹고 계세요.
자, 먹자. 맛있게 드세요.
금강산도 식후경. 금강산처럼 아름다운 산은 아니지만 물집이라는 산을 넘어야 하기에 서둘러 배를 채워본다. 제대로 다시 확인해보니 더 엉망진창인 발의 상태. 그새 물집 터트리는 기술도 늘었다. 발이 많이 부어있는 상태라 한 발 한 발 떼기가 힘들다. 걷다 보니 기부쉼터가 있었지만 우리는 조금 전에 쉬고 나와서 간단히 구경만 했다. 놓여있는 노트를 구경하다
이십삼 일.
노트의 첫 시작일이 불과 며칠 전임을 발견했다. 나의 생사를 알리는 문장과 스페인어로 파이팅을 적었다.
생이 한번.
아, <laughs> 그라시아스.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별일 없이 지나갈 줄 알았던 오늘 하루. 그러나
저는 발이 너무 아파서 신발을 매달고 샌들을 신었어요. <laughs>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통증을 참고 걷다 보니 정말 발이 안 떨어지는 순간이 찾아왔다.
너무 아파서 어쩔 수 없고 신발을 <laughs> 새로 사야 되나 봐. 그 같이 걷던 언니는 먼저 가라고 했어요.
지금 이 순간 가방에 매달려 날 때리는 신발이 밉다. 계획에 없던 지출, 일 년간 이 길을 기대하며 길들였던 신발. 꽤 애정이 있던 신발이 나에게 맞지 않는 신발이었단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쩔뚝거리며 힘겹게 도착한 중간 마을.
여기 한국인이 하시는 뭐가 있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힘든 순간에 듣는 한국말과 반겨주는 언니의 모습에 눈물이 나올 뻔했다.
음!
너무 맛있죠?
뭐야 이거? 미쳤는데?
너무 맛있다.
초리조 또르띠아는 처음 먹어보는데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맛있었다. 샌들을 신고 이런 진흙길을 지나가야 할 때는 조금 난감했지만 등산화를 신고는 한 발도 못 댈 정도니 지금 나에겐 샌들이 최선이다. 느려도 천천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다 보니
에스테야.
도로 표지판에서 에스테야라는 글자를 발견했다.
인사하세요.
그녀의 야심찬 카메라 무빙. 얼굴 보고 충격 먹었다.
아 진짜 거지 같아요.
순례자가 되어가는 거라고요.
<laughs> 아예기 가보자 아예기.
에스테야의 수많은 알베르게들이 날 유혹했지만 떨쳐내고 걸어본다.
여기 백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생장부터?
응, 많이 왔네. 내가 사리아부터 시작했으면 벌써 땡장이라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잘했네. 도착이다. 오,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 몸이 푹 들어가요. 한번 진짜. 가방 벗어봐요. <laughs> 그죠? 그죠?
의자 하나로 이렇게나 행복해할 수 있는 순례자들이다.
깜짝 놀랐어.
편안히 대기하다 무사히 체크인도 마쳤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까지 오셨네요. <laughs> 네.
사람이 얼마 없어서 그런지 방도 침대도 직접 정할 수 있었다.
어, 그래, 여기로, 여기로 하자. 우리 일 층, 일 층. <laughs> 우리 일 층에서 자자. 제발.
연속으로 난간 없는 이 층을 경험하고 싶진 않다.
제발. 안들어.
아까 마주친 한국 어르신께서 닭죽과 샐러드를 만들어주셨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밥을 먹고 밖으로 나왔다. 무언가 결심한 표정인데 과연 어딜 가는 것일까? 그렇다. 지금의 신발로는 더 이상 못 걸을 수준이라 신발을 사러 왔다. 발이 얼마나 부었는지 유럽 사이즈로 삼십팔을 편하게 신던 내가 사십일이 맞는다. 앞으로의 길은 괜찮길 바라며 신중하게 골랐다. 그렇게 칠 일차 아침이 밝았다. 오랜만에 따뜻하게 잤다. 오늘은 유명한 이레체 와인 수도꼭지를 만나는 날이기도 하고 음수대에서 물을 받으려 빈통만 챙겼지만 반응이 없다.
헤수스 대장금 맞나 본데? 우와. 아, 이런 데서 한 번씩 사는 거구나. 완전 좋네.
가지고 싶은 디자인이었지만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고민이었다.
좀 더 작으면 좋겠다.
귀여운 것들이 많아서 사고 싶었지만 난 아직 갈 길이 멀다. 얼마 안 가 기대했던 와인을 맛볼 시간이 다가왔다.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고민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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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없어? 이걸도 받아. 말도 안 돼. 그쵸?
네.
물 나오는 거죠?
모른다.
그래, 우리 물 먹자.
여기 저녁에 비누 먹어요.
그래, 비누 사 먹어요, 우리.
어렵게 얻은 와인 몇 방울이라도 마셔본다.
에, 그 맛있지도, 맛있다.
새로 산 신발은 다행히 잘 맞는 느낌이다. 차이가 일 킬로미터밖에 나지 않는 갈림길을 만났다.
신는 신발과 십칠 보면은 일밖에 차이, 물론 쉬운 게
큰 차이가 없어 완만한 길을 택했다.
Tortilla, uh, there's a cake of uh, lemon cake, cheesecake, cut in a puff pastry.
아,
오늘은 대구 생선 파이와 꾸르따도를 시켜봤다.
완전 거지꼴.
나도요.
응, 맛있죠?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이것도 드셔보세요.
배를 채우고 나오니 끝없이 펼쳐진 포도밭이 보인다. 아직 삼월 말이라 그런지 아무것도 없다. 걷다 보니 느꼈고 신발을 바꾸고 나서야 알았다. 그렇게 힘들 길이 아니었다는 거. 한 발을 뗄 때마다 아플 길이 아니었다는 거. 내 아쉬움과 미련에 고생하게 되었던 내 발에게 미안해졌다.
누가 여기 신발 버려놨어. 나도 버릴까? 좀만 이따 버릴까?
그렇다. 난 아직 신발을 못 버렸다. 그냥 쓰레기통에 넣고 싶지 않아서 좋은 장소를 찾고 있는 중이다.
걷다 발견한 푸드트럭에서 산 야채 스틱과 후무스.
저는 신발 하나를 버리기로 했습니다. 저기 저 비석에. 가자. 근데 저 모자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생긴 것 같죠? 이렇게? 그쵸? 좌우대칭이 안 맞죠? <laughs> 다음에 왔을 때 이게 남아있으면 되게 웃기겠다. 좋은 신발이지만 나에게 쓸모는 없었어.
여기 오기로 마음먹었던 날 이후로 가장 먼저 샀던 준비물.
어!
이 등산화를 신을 때면 미래의 순례길에 있는 나를 떠올릴 수 있어 좋았다. 오늘은 로스 아르코스까지 십구 점 팔 킬로미터만 걷기로 했다.
이십 킬로미터가 딱 좋은 것 같아.
그죠? 이십삼, 사.
어, 이십삼, 사까지는 봐줄 수 있어. 싸웠어, 방금. <laughs> 애기랑. 나오겠다.
얘네 나올 수 있네?
나오겠다. 무서워. 나갔다. 무서워. 무서워.
어, 쥐 나왔어.
어디요? 어? 너 강아지인 줄 알았어.
그죠?
귀여워. 어, 얘 고양이네. <laughs> 어, 강아지.
닌 개고.
강아지는 좀 무서워요.
안녕.
Hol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자마자 한국말로 인사해 주셨다. 빨리빨리 라는 말도 하실 수 있더라. 다리 전체가 띵띵 부은 느낌이 들어 벽에 다리를 올려두고 쉬었다.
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젤리! 나도 가서 하나 사와야지.
그렇게 각자 조금 쉬다가 마을에 나가봤는데 레스토랑, 슈퍼마켓, 카페 모두 다 문을 닫은 상태였다.
비상식량.
언니가 팜플로나에서 샀던 비상식량을 꺼내주었다.
오!
오늘 알베르게가 많이 추운 느낌이었는데 따뜻한 국물을 먹으니 모든 게 풀리는 듯하다.
국물 살아있으니까 미쳤는데요? 음, 맛있죠? 진짜 맛있죠? 음, 진짜 맛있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
Would you like some?
어, 야, 어, 어, thank you.
Yeah? Meat? Yeah, okay.
Thank you. 우와.
음식도 나눔받아 에너지 제대로 채웠다.
맛있, 행복해요. 아, 미쳤어. 이 맛을 잊지 못할 것 같아. 추위에 떨다가.
응.
사실 우리는 오늘 약간의 트라우마가 생겼다.
점점 먹을 거 계속 쌓아놓을 것 같아.
음. 주말 전에 조금 조심하고.
맞아.
이레체에서 와인이 나오지 않아 아쉬웠던 마음을 달래러 왔다. 아까는 시에스타였던 건지 밤이 되니 하나 둘 다시 가게 문을 열고 있었다.
몇 개? 네 개? 좋아요.
우리는 걸으면서 먹을 젤리를 조금 샀다.
이 젤리 맛집인가 보다.
야, 오늘 다 문 닫은 줄 알아. 추러스다! 우리 배부른데.
그러니까.
이런 샌들 하나 샀어요. 제가 그냥 슬리퍼를 살까 샌들을 살까 고민을 하다가 샌들을 샀고요. 그 이유는 만약에 순례길 걷다가 발가락이 너무 아파지면 이걸 신고 걸으려고 샌들을 샀어요.